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은 송전선로의 전선에 관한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이 송전선로에서 사용되는 이 전선에 관해서 한번 배워보자라는 건데요. 먼저 여러분께서 이 전선의 구비 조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시험 문제에 우리가 공부하는 논점이 되도록. 그래서 항상 여러분께서 공부를 하실 때는 논점이 어떤 것인지 확인을 하시면서 이 논점이 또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지 여러분께서 잊으시면 안 되시겠습니다. 지금 좀 전에도 보셨다시피 지금 이 장은 송전선로입니다. 자, 그러면은 송전선로에서 어떠한 전선이 사용되며 그 전선의 구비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자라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전력공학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상식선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내용일수록 여러분께서 상식선에서 접근하시면서 이해를 하신 후에 이해를 하신 후에 암기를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하시면 되실 텐데요. 그 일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 지금 전선의 구비 조건 같은 경우에 여러분께서 이 전기 공부를 하시면서 또는 이 시험 공부를 하시면서 필요하신 게 용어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전기에 관한 용어를, 용어를 정확히 알고 있냐에 따라서 내가 학습하는 수준과 학습하는 속도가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용어에 대해서 주안점을 둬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을 드려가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해만 어느 정도 따라와 주신다면 충분히 공부하신 데 있어서 효율적으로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떤 전선이 좋겠냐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도전율이 커야 된다. 자, 도전율이라는 용어가 어색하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전류가 잘 흐르는 정도, 전류가 잘 전도되는 정도를 비율로 나타낸 게 도전율입니다. 그럼 전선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전선이란 것은 원래가 태생이 전류를 흘리기 위한 우리의 설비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A라는 전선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B라는 전선이 있어. 그럼 A라는 도전율은 육십일 퍼센트라고 할게요. B라는 전선의 도전율은 구십칠 퍼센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전선이 전류가 더 잘 흐르는 거예요? 그쵸? 도전율이 높은 B라는 전선이 더 전류가 잘 흐르겠죠. 아, 그럼 당연히 도전율이 커야 한다라는 말이 여러분께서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거를 딸딸딸딸 암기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용어를 이해하시고 그 논점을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암기량이 대폭 줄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고유 저항이 작아야 한다라는 말이 나왔어요. 아, 고유 저항. 자, 그러면은 먼저 여러분께서 이 고유 저항이라는 말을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고 계셔야죠. 여러분, 사람이 사람마다 뭐 육십억 인구가 여러분 디엔에이를 각각 갖고 있죠. 근데 그 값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 다르죠. 디엔에이의 구조가 다 다르다시피 물질마다 물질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저항값이 다 다릅니다. 그 고유한 자기 자신의 저항값을 물질의 고유 저항이다라는 거야. 자, 그럼 A를 들어서 A라는 물질이 있고 B라는 물질이 있다고 할게요. 그럼 A라는 저항값이 저항값이 백이라고 하고 B라는 물질의 저항값이 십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여러분 저항이라는 건 뭐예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거 알고 계시겠나요? 자, 저항이라는 것은 우리 전기적인 용어에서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크기를 정수화시킨 게 바로 저항의 의미죠. 그러면은 그 전선의 저항값이 크다는 전류가 잘 흘러요, 못 흘러요? 예, 잘 못 흐르는 거겠죠. 저항값이 작은 전선이 더 전류가 잘 흐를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전류를 크게 흐르냐 작게 흐르냐 그 전선의 저항값을 결정짓는 인자가 바로 뭐다? 고유저항이다라는 거야. 고유저항이 작아야 그 전선의 저항이 작은 거고, 그럼 고유저항이 작다라는 것은 반대로 도전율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커지게 되는 거죠. 얘와 얘는 반비례 관계가 있다. 그럼 이것도 당연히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전선이 훌륭한 전선이냐? 세 번째, 허용전류가 커야 한다. 아, 여러분 지금 허용전류라는 말을 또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허용전류를 최대 안전전류라고도 하는데요. 우리 실제 전기기사 필기 시험에서는 혹은 공사공단 시험에서는 허용전류라는 용어를 더 많이 쓰게 됩니다. 자, 시험 지문에서요. 자, 그러면은 허용전류라는 것은 어떤 거냐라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전선의 허용전류가 백이다. 백 암페어다. B라는 전선의 허용전류는 오십 암페어다. 자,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허용전류는 자체가 그 전선에 허락된 최대로 흘릴 수 있는 전류가 바로 허용전류다. 아, 내가 여기까지는 허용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A라는 전선이 허용전류가 높아요. B라는 전선이 허용전류가 높아요. 지금 어, 최대 전류로, 최대로 흘릴 수 있는 전류가 더 A라는 전선이 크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A라는 전선이 B라는 전선보다 더 많은 전류를 흘릴 수 있는 전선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허용전류가 커야 한다. 그쵸? 당연한 얘기가 되는 거고, 이 허용전류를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해요? 최대 안전전류라고 한다. 어, 여러분, 요 용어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혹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까봐 잠깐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전선이 최대치로 흘릴 수 있는 그 굵기의 범위에 있어서 최대치로 흘릴 수 있는 전류가 백 암페어라고 할게요. 그럼 얘가 무슨 전류야? 얘가 허용전류다라는 얘기고, 그러면은 영 암페어에서부터 구십구 암페어 여기까지를 우리가 안전전류라고 그래요. 안전전류. 아, 구십구 암페어까지 우리가 안전하게 흘릴 수 있구나. 자, 요런 것을 우리가 안전전류라고 하고, 얘를 뭐라고 그래요? 얘를 우리가 허용전류라고 하죠. 그럼 얘는 안전전류 대신에 다른 말로 또 뭐라고 그래요? 아, 최대 안전전류.